캔바에 접속하여 디자인을 선택합니다. 위쪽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하고 구글 클래스룸을 클릭합니다. 계속을 클릭합니다. 수업을 선택합니다. 작업을 선택합니다. 과제의 제목과 내용을 입력하고 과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구글 클래스룸에서 과제를 확인합니다. 학생은 구글 클래스룸에 접속해 수업 탭에서 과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팀을 클릭합니다. 사람들을 클릭합니다. 초대 링크 받기를 클릭합니다. 학생은 공유받은 링크로 캔바에 접속합니다. 학생은 캔바의 유료 템플릿과 요소를 교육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구글 클래스룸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수업을 선택하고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수업에 참여한 학생들의 메일 주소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초대장 보내기를 클릭합니다. 직접 메일 주소를 입력해 초대할 수도 있습니다. 초대받은 학생은 메일에 있는 수업에 참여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용 캔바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은 캔바에서 디자인을 만들고 교사에게 보내기를 클릭해 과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학급 과제를 클릭해 학생이 제출한 과제를 검토하고 피드백을 해주거나 과제를 반환할 수 있습니다. 팀에서 사용자를 삭제하려면 팀, 사람들에서 스크롤을 내려 제거할 학생의 역할을 클릭하고 팀에서 제거를 클릭합니다.